예, 제가 지금 가르쳐드릴 build order는요, 현재 프로게이머 테란 유저들이 가장 많이 사용하는 mechanic vulture 유닛 활용에 대해서 지금 알려드릴 건데요. 가장 공격적이면서도 그리고 안전하고 정말 가장 좋은 build order라고 생각하는데 그 build order를 가르쳐드리겠습니다. 초반에 이렇게 테란 유저들이 이렇게 헛손질 있잖아요. 이런 식으로 하는 거는 초반부터 손을 많이 풀어놔가지고 중후반에 게임 운영을 손쉽게 손을 푸는 그런 상태로 만들어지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계속 게임을 하는 거거든요. 이런 것은 제가 볼 때는 상당히 필요한 동작이라고 생각을 해요. 중요한 게임 전에, 중요한 컨트롤 하기 전에 이렇게 손을 풀어주는 건 이것도 많이 도움이 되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우선 mechanic 테란을 한다는 것은 상대방의 zealot과 dragoon이 초반 테란의 병력으로는 막기가 상당히 버거워요. 그렇기 때문에 완전 bionic 체제로 나가서 two barrack marine으로 막으면 막을 수 있겠지만, 그렇게 되면 중후반에 적의 reaver나 high templar 견제를 거의 막을 수가 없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입구를 막습니다. 여덟 번째 SCV로 이렇게 입구를 막는 거죠. 이것은 아마 게임을 좋아하시는 분이고 어느 정도만 하시면 사실 이거는 거의 기본이기 때문에 알려드리는 게 민망할 정도로 상당히 쉬운 겁니다. 여기까지는. 네, 그리고 이렇게 supply를 짓고 있는 SCV가 이제 일을 그만하게 되면 이때 다시 barracks를 이렇게 건설을 해주고요. 그리고 가스는 이렇게 11번째 나오는 걸로 이렇게 건설을 해주게 되면 가장 정상적인 build order가 됩니다.
저 같은 경우는 그리고 정찰 정말 늦게 가거든요. 정찰 늦게 가는 이유가 그동안의 자원을 계속 많이 축적을 해두려고 이렇게 정찰을 좀 늦게 가고요. 상대방의 probe가 오게 되면 언제 딱 오는지 보고 그 타이밍을 보고 나서 이제 정찰을 가는 편이에요. 딱 이때 보면 상대방의 위치를 대충 알 수 있기 때문에 그때 가는 편이고, 그렇지만 그것은 좀 상대방 프로토스의 정찰 스타일과 틀리기 때문에 좀 불안하시다 생각되시면 이렇게 아예 뭐 barracks 완성되기 전에 이렇게 정찰 가는 것도 좋습니다.
Base is under attack.
이렇게 probe가 오게 되면 이렇게 마린 한 마리를 생산해 두는 게 어쩔 때는 이렇게 생산 안 하는 게이머들도 있어요. 오히려 이걸 이제 마린 50을 생산 안 하고 차라리 그 서플라이를 수리 비용으로 써서 50원을 안 들게 해서 팩토리라든지 이런 것을 타이밍을 빠르게 가져가는 경우도 있지만, 제 개인적으로는 이렇게 마린 한 마리 정도는 생산해 두는 게 더 좋은 것 같습니다. 예, 지금 팩토리는 이게 15번째 SCV를 팩토리 들어간 건데요. 두 번째 팩토리는 이렇게 18번째 SCV가 나오면 두 번째 팩토리 건설에 들어갑니다. 그리고 한 가지 팁을 더 말씀을 드리자면, 이렇게 게임을 하실 때 이렇게 팩토리를 건물 지정 있죠? 부대 지정, 건물 지정 꼭 해두시는 게 좋아요. 저 같은 경우는 3번과 4번이 이렇게 팩토리인데, 뒤로 늘어나면 늘어날수록 3, 4, 5, 6, 7, 8 이런 게 다 모든 게 팩토리 지정으로 되기 때문에 처음에는 익숙해지는데 힘드시겠지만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생산력에 정말 엄청난 도움이 됩니다. 그리고 여기서도 중요한 건 상대방의 위치가 가까우면, 이렇게 상대방의 위치가 2시거나 이렇게 가깝다면 초반에 마린을 어느 정도 더 생산을 해두는 것도 좋아요. 그렇지 않으면 뭐 one zealot, one dragoon이라든지 아니면 초반부터 기습적으로 노리는 사정거리 업그레이드된 dragoon으로서 입구가 뚫릴 수도 있거든요. 그런 것을 미연에 방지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마린을 언덕 위에 4마리라든지 3마리 정도를 이렇게 세워두는 것이 좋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팩토리가 완성이 되면 첫 번째 팩토리에서는 이렇게 탱크를 생산해 주고요. 그리고 업그레이드를 스파이더 마인 업그레이드보다 이렇게 vulture의 speed up 업그레이드를 먼저 해줘야 돼요. 마인 업그레이드랑 speed up 업그레이드랑 어떤 사람들은 다 똑같은 줄 알거든요. 사실 이게 speed up이 더 오래 걸려요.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speed up을 먼저 해주고요. 이후부터는 vulture를 계속해서 4대까지 생산을 해줘야 됩니다.
Vulture 뭐 두 대 나와도 되고 뭐 한 대 나와도 되겠지만 그렇게 되면 상대방의 dragoon을 제압할 만한 숫자가 안 되거든요. Vulture가 4대 정도 모일 타이밍이라면 상대방 프로토스가 dragoon이 거의 뭐 3마리 이상 있지 않기 때문에 이 타이밍에 나가서 또 어렵지만 상대방의 dragoon을 컨트롤로서 잡아내야 됩니다. 이것이 요새 가장 프로게이머들이 자주 사용하고 프로토스 상대로 승률도 가장 좋고 가장 좋은 build order입니다. 이렇게 탱크 한 대를 상대방이 6시인 걸 확인했기 때문에 이렇게 attack을 찍어두고요. 랠리 포인트는 지금부터는 Vulture로 초반에 어떻게든 타격을 줄 build order 썼기 때문에 상대방 입구에 이렇게 랠리 포인트를 이렇게 찍어두고 계속해서 보냅니다.
Research complete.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사실 이런 동작들이 그렇게 쉬운 건 아닌데 좀 익숙해지기만 한다면 상당히 유용합니다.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런 식으로 이렇게 게임이 이끌어진다면 이 경기는 거의 뭐 이겼다고 볼 수도 있고요. 이렇게 싸우면서 Vulture는 또 가격이 그렇게까지 비싼 유닛은 아니기 때문에 이렇게 가면서 멀티를 바로 이렇게 앞마당 본진이 지어서 날려도 되겠지만 이렇게 되면 자원 수급에 있어서 정말 효율적이 되고 상대방이 느끼기에는 Vulture가 이렇게 러쉬를 계속 오고 이렇게 막기만 하면 이길 것 같은데 이게 멀티가 돼 있을까라는 의구심이 생길 정도로 상당히 요새 유용할 정도로 고급 기술입니다. 상대방이 지금 이렇게 지금 이윤재 선수가 Reaver를 준비하고 있는데요. Reaver가 아니라 뭐 상대방이 이 build order를 눈치채고 계속해서 dragoon만 쉬지 않고 생산을 해준다면 충분히 막을 수가 있겠지만 이렇게 다른 tech tree라든지 dragoon 한 타이밍이라도 쉬면 이런 식으로 상당히 막기 위험해져요.
Your forces are under attack.
이렇게 되면 이긴 거겠죠?
Research complete.
요즘 방송 게임을 많이 지켜보시면 테란 프로게이머들이 이런 빌드를 가장 선호한다는 걸 아마 아실 수 있을 거예요. 거의 테란의 가장 기본적인 빌드가 됐고요. 기본적이면서도 가장 좋은 빌드입니다, 이게. 보통 예전에는 더블 command라든지 이런 것들을 많이 사용을 했지만 예전 같은 경우는 수비를 하면서 안정적으로 자원을 많이 가져가고 이후에 폭발적인 물량으로 경기를 진행하는 게 보통이었는데 지금은 그 반대가 됐어요. 초반부터 공격적으로 해서 상대방을 수비적으로 만들고 그 타이밍에 멀티를 하게 되면 오히려 수비 건물을 짓지 않아도 되고요. 상대방이 다른 생각을 하게 되면 초반에 바로 게임을 끝낼 수가 있어요. 만약에 리버 드랍을 어떻게 막으라고 이렇게 생각을 할 수도 있는데 그렇게 되면 초반에 경기가 끝날 수도 있고요. 상대방이 dragoon 숫자 체크하게 되면 상대방이 리버가 오고 싶어도 못 오게끔 만들 수도 있는 거고요. 그리고 여차여차 어떻게든 막긴 막을 수 있어요. 또 그렇기 때문에 지금 현재 프로게이머들이 이 빌드를 가장 자주 사용하고 빌드 자체는 그렇게 좋은 게 아니지만 운영하기에 따라서는 정말 최고의 빌드가 될 수 있는 그런 빌드입니다.